신고는 아니고 제가 어저께 그 저기 뭐야 그 부평역에서 부평역에서 어, 한 여성이 실신한 거 보고 제가 심폐소생술을 해가지고 살렸거든요.
예. 네. 예. 예. 네네.
어, 저녁 다섯 시 삼십 분인가 그 정도 시각인데요. 아, 여섯 시 반이구나.
네네.
여섯 시 반에, 예, 오후 여섯 시 반 부평역.
어? 여섯 시 반 오후? 예, 예. 예, 예.
그분 상태가 어떤지 궁금해가지고요.
어느 병원 갔는지 모르시죠?
예, 제가 신고를 안 했고 어떤 여성이 신고를 했는데 제가 예,
잠시만요. 신고 체크하면 어제, 어제 날짜, 이거, 이걸 찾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예, 예, 예.
잠시만요. 장소는 부평역 쪽이고 여섯 시 반이요.
예, 부평역 그 지, 지하철 타는 데 있잖아요.
음.
지하철 타는 데가 아니라 지하철 에스컬레, 에스컬레이터 그 아래였거든요. 에스컬레이터 아래.
시간은 십팔 시 삼십 분경이 맞는 것
한 삼십 분경 중에 아마 신고는 그 전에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 전에요? 잠시만.
예.
아, 이건가 보다. 할머니 쓰러진 거 맞죠? 할머니.
아니요, 아니, 할머니가 아니라 그,
여기 신고는 할머니 쓰러진 거로 되어 있는데.
어,
잠시만요.
좀 비만 이십 대 여성이 삼십, 이십, 삼십 대로 보이던데?
그 성모병원 갔어요.
비만.
인천 성모병원. 인천 성모병원 갔고요.
아, 인천 성모병원?
예, 예. 환자 상태 여기서 지금 알 수는 없는데. 어느 병원, 가- 인천 성모병원 간 거는 나오거든요.
아, 인천 성모병원? 그 확실하게 그 여섯 시 삼십 분 시간대죠.
예, 예.
그러니까 출동은 아마 사십 분에 도착했던 걸로 알고, 알고 있을 건데.
잠깐만요. 신고 들어온 거는요.
예.
십팔 시 십구 분에 들어왔어요.
어, 십팔 시 십구 분?
처음 최초 신고가, 예.
어, 십팔 시 십구 분. 할머니, 할머니로 들어왔나요?
십팔 시, 잠시 좀 볼게요.
예.
부평역 인천 지하철 갈아타는 곳, 그 에, 에스컬레이터 인근이고, 예, 그 누가, 하여튼 누군가가 씨피알 중이었다고 나오고요.
예. 에스컬레이터, 예, 예, 예. 어, 누군가가 어떻게 돼 있다고요?
여기서는 누군가가 씨피알, 씨피알 하고 있었나 봐요.
씨피알이 뭐죠? 어, 응급처치?
응급처치, 응급처치 하고 있었다고.
어, 하고 있었어, 그때요.
예, 예, 예.
어.
예, 예. 사람이 그 쓰러졌는데 또 어, 다른 신고자는 또 할머니로 갔나 봐요. 또 할머니가 또 쓰러졌다고 또 들어오시고. 아, 예, 예.
어, 제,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제가 이제 심폐소생술을 하려고 하니까 옆에 있던 신고한 여성이 일단 제지를 하더라고요.
네네. 예, 예.
저도 깜짝 놀라서 잘못하면 의료사고 나니까 제일 먼저 이제 귀에다가 저기 숨을 쉬는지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입, 입에서 호흡이 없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심장이 뛰는지 상태를 봤는데 어, 뭐 감지를 해보니까 감지가 안 되더라고요.
예.
심장이 뛰는 거라서 확신이 없어가지고 신고한 여성에게 한번 해보라고, 해보라고 했거든요.
네네네. 예, 예.
그러니까 그분도, 그분이 보-, 어, 무, 심장이 안 뛴다 그러면서 그분이 먼저 심폐소생술 들어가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삼십여 차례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바로 심폐소생술 들어갈 때 신음소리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예.
응 하면서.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 어, 이제 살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계속 하고, 다음에 이제 바톤을 넘겨서 이제 다른, 다른 남성이 했는데, 그 남성은 좀 제가 강하게 한번 해보라고 좀, 좀 메시지 남겼더니 강하게 한번 몇 번 해보니까 눈을 뜨더라고요.
예, 예. 아, 네네. 예, 예. 아, 예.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가서 그 건너편에 이제 맞은편에 상가에 있는 분한테 여쭤보니까 뭐 질문에 소방대원 질문에 네라고 대답을 하고 병원에 후송했다까지 들었거든요.
예. 예. 네.
오늘 궁금해가지고.
아, 예, 예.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전화 들었는데 한번 성모병원에 있다고요?
어, 예. 예, 예, 예.
성모병원까지 말고 다른 건 모르죠?
예, 여기서는 환자 상태는 지금 그 확인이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